사람을 향한 믿음, 기술을 향한 믿음, 도전을 향한 믿음, 고객과 함께 만들어갈 깨끗한 세상에 대한 믿음. 그 중심에 KC Cottrell이 있습니다. KC Cottrell은 세계적인 대기 관련 환경 설비 분야 전문업체로서 발전소, 제철소 등에서 필요한 환경 플랜트와 신재생에너지 및 환경 서비스 부분에 이르기까지 최적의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대한민국 환경산업의 대표 기업입니다. 1973년 우리 손으로 설비를 직접 제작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시작해 꾸준한 발전을 거듭해 나갔고, 1983년 보령화력발전소 등 대부분의 한국 발전소 시설의 환경 플랜트 설비 제작과 대만, 일본, 중국 등의 발전소 환경 설비 등을 수주 제작하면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1990년대에 들어서면서 해외 진출이 가속화됐고 2000년대 이후 중국의 합작회사를 설립하고 세계적인 전기 집진기 회사인 영국의 로지 코트렐을 인수함과 더불어 카자흐스탄 발전소 공사를 수주하는 등 세계 최고를 향해 달리는 기업으로 발돋움했습니다. KC Cottrell은 영국, 중국, 미국, 대만, 인도, 베트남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 효과적으로 세계 시장 상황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로지 코트렐사는 1913년 설립, 대기오염 방지 핵심 기술인 전기 집진기를 세계 최초로 개발, 상용화한 세계적인 전문 회사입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많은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까지 5개 대륙에 4,500여 개의 환경 설비를 공급해왔습니다.
KC Cottrell은 세계 최대 규모인 중국 시장에 대한 효과적 진출을 위해 지린성 창춘시에 KC Cottrell 차이나를 설립했습니다. KC Cottrell의 기술력과 현지 생산시설 및 마케팅 노하우의 이상적 결합은 중국 환경설비 산업의 선도자로서의 역할을 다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푸슌에 설립된 현지 법인인 KC 인바이로테크 ENC 푸슌의 생산설비 공장을 통해 중국 내 다양한 국가시설의 환경설비 프로젝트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2006년 미국의 텍사스주 휴스턴에 현지 법인을 설립하여 미주 시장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가 하면 인도와 베트남에도 현지 법인을 설립, 현지 시장에 설비를 제작 공급하고 있습니다. 1990년 설립된 대만 지사는 수차례 발전소 환경설비의 수주와 완성도 있는 설비 제작을 통해 최고의 공급업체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KC Cottrell의 글로벌 네트워크는 글로벌 top을 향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KC Cottrell은 100여 년 동안의 축적된 경험과 설계, 생산, 시공에서 축적된 노하우를 기반으로 고객의 요구에 빠르게 대응하며 최적의 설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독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습식, 건식 타입의 전기 집진기를 공급하고 있으며 배출가스의 조건에 따라 탈진을 최적화할 수 있는 기술을 적용한 여과 집진기도 공급하고 있습니다. KC Cottrell은 가스 처리 설비에서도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최고의 탈황 효율과 높은 신뢰도를 입증한 습식 배연 탈황 설비, 경제성과 효율성을 극대화시킨 반건식 유해가스 처리 설비, 가장 안정적이고 제거 효율이 뛰어난 배연 탈질 설비, 그리고 탈황, 탈질, 집진, 탈다이옥신 등을 포함한 복합 공정 설비를 제철소 소결 공정 및 페로니켈 공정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발전소 및 각종 산업 설비에서 발생되는 폐 및 슬래그를 포집하여 처리하고 이송시키는 설비로서 최적의 시스템 설계를 통해 경제적인 효과와 깨끗한 작업장 여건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산업용 댐퍼, 열 교환기 등 환경오염 방지 시설에 사용되고 요구되는 다양한 산업 설비들을 고객의 요구에 맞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형 발전에서 산업용 메가와트급 발전 시스템까지 차별화된 설계 시공과 운영 능력으로 신재생에너지 분야의 리더로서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폴리실리콘 제조 설비인 CVD 리액터를 제작 공급하고 있습니다. 축적된 노하우와 기술력을 기반으로 환경 설비의 점검 및 진단부터 설비 합리화, 성능 개선, 유지 보수에 이르기까지 체계적 시스템을 통해 고객의 경쟁력 확보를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KC Cottrell은 환경산업의 리더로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창조적 사고와 기술 개발은 창업 이래 지금까지 끊임없이 이루어져 왔으며 고객이 원하는 시스템을 완벽하게 시공하기 위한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KC Cottrell과 포스코가 공동으로 특허를 출원한 소결 배가스 청정 설비를 성공적으로 공급했으며 이는 세계적으로 소결 공장에 처음 시도되는 첨단 환경 설비로 다이섹 시스템이라 명명하여 현재 해외 시장 개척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 집진 장치와 여과 집진 장치를 조합한 높은 신뢰도의 고효율 집진 장치인 EBF와 터널 및 지하 공간의 미세먼지와 공기를 깨끗이 정화하는 터널 지하 공간용 전기 집진기를 개발, 상용화에 성공하는 등 환경 설비 기술의 선구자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KC Cottrell은 대기환경 설비 전문업체로서 각종 산업시설의 환경 설비를 제작하는 관계사들과 환경 관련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환경 서비스 관계사, 수처리 엔지니어링에 이르기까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관계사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너지를 통한 종합 환경 서비스 기업으로서 잠재력 있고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KC Cottrell은 새로운 100년을 계획합니다. 인간과 기술이 하나 되어 더 파랗고 더 맑고 더 깨끗한 환경을 만드는 일, 지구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 그것이 바로 KC Cottrell이 만들어가는 세상입니다.